저희는 엄청난 가성비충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네시스보다 만약에 내가 탈 차를 고르라고 하면 저는 케이 나인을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타본 사람만 아는 정말 명차, 뭐 심지어는 대리기사들이 걸리면 좋아하는 차라고도 하더라고요. 승차감 좋고 운전하기 너무 편해서 요거를 좋아하시는 대리기사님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가성비충이라서 이 차량이 좋은 거예요. 승차감이면 승차감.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사실 따라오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제네시스 디에이치만도 못한 가격에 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충으로서 이 차를 너무나 좋아하는 겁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옵션 가장 낮은 차 보시면은 이거보다 비싸요. 그런데 이 차량은요, 뭘 가져가실 수 있냐면 가져갈 수 있는 옵션이 정말 많지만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제네시스 디에이치 천만 원 초반대 깡통 가져가시면서 조수석에 메모리 시트 가져가실 수 있나요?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네시스 디에이치 위에는 이큐 구백이라는 녀석이 하나 있습니다. 이큐 구백이라는 녀석 위에는 없죠. 뭐 지금은 이제 지 구십의 베이스가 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기아는 케이 나인 외에 그 윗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천백만 원에 이걸 가져가실 수 있다면 잡으셔야 돼요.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어, 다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꾸 디에이치랑 비교 좀 할게요. 디에이치가 이천십사 년식부터 있겠죠. 깡통 모델 한번 찾아보세요. 천만 원 초반대에 굉장히 많은 모델들이 즐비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케이 나인을 가져가시게 되면 내부에서 내비게이션이 변화가 됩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팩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쉽게 설명드리면 티맵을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핸드폰에 들어가 있는 티맵을 이 차 안에서 똑같이 쓰실 수가 있어요. 왜냐? 이천십육 년식이니까요. 추가로 성능 기록부 띄워주시면 외판부 단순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으면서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발견되지 않은 성능 올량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자꾸 제네시스 디에이치랑 비교를 좀 할게요. 제네시스 디에이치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등급이 올라가야겠죠. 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가져갈 수 있습니다. 깡통에서도 대부분 가져갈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얘는 그런 것들이 디에이치랑 비교하기에는 너무나 당연하게 들어가 있는 진짜 진짜 대형 세단 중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천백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 거고요. 약 십칠만 킬로가량을 주행하면서 육 기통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의 내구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시운전을 마치고 오면서도 옆에 김도현 매니저가 케이 나인을 타본 경험이 없어서 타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아, 진짜 좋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쪽 라인을 보게 되면 이 케이 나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전세대 모델이랑 이 지금 제가 소개하는 더 뉴 케이 나인이랑 외관 변화를 크게 주지는 않았어요. 근데 몇 가지 변경되는 부분이, 전세대에는 이 전자기어봉, 전자기어봉을 가장 높은 트림에서만 가져갈 수 있었다면 지금은 전자기어봉을 가져가시면서 내비게이션 체제, 체제라고 해야 될까요? 내비게이션이 변경이 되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앞쪽 라인 크롬 라인이며 뭐 이런 부분 전부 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대형 세단 특징입니다. 대체적으로 외부 광 상태나 차 관리 상태가 좋아요. 전방에 전방 감지기까지 포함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보게 되면 야, 엄청나게 깔끔하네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사이드 리피트도 그냥 만들지 않은 느낌? U자의 램프를 보여주고 있어요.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정말 딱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형 세단 늘상 말씀드리지만 돈 있는 분들이 타는 차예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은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이쪽 보게 되면 정말 작은 문콕, 그냥 사실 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인데 이런 거라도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타고 내리면서 여기 그냥 한번 찍어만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뭐가 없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보게 되면 뒷타이어는 약 삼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보게 되면 휠 관리 상태 보시면 답이 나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뒤쪽 라인으로 오시게 되면요, 이 크롬 라인, 케이 나인에는 이렇게 크롬 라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블랙 바디를 가져가시는 게 이 크롬 라인이 돋보여서 뒤태가 예쁜 경향이 있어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아까 검사하다 발견한 건 이쪽에 부편 처리가 살짝 돼 있더라고요. 예. 전차주분이 살짝 기스가 있어서 부편 처리를 해놓으셨습니다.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게 되면 요 아래쪽에 크롬 라인, 요런 크롬, 크롬들을 사용한 거, 요런 게 좀 다른 점이지 않나. 그쵸? 일반 세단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플라스틱을 사용하는데 이렇게 크롬 같은 느낌을 주는 요런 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고요. 뒤쪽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적인 방음판이 하나 더 들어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스페어 타이어 공간 그리고 배터리 공간이 뒤쪽으로 빠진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 측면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 이쪽에 정말 작은 코 큰 적이 하나 있어요. 여기에 요거 하나 봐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요쪽만 한번 찍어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가격대에, 요 연식대의 차량에 비해서 훨씬 더 외판 상태가 좋은 감이 이 차량뿐만 아니라 대형 세단에서는 대부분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게 있어요. 관리를 참 정중하게 하신다고 해야 될까? 정중하게? 정숙하게? 관리를 참 돈으로 하시는 건지 느낌으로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들 하신다. 케이 나인 차량은 사실 외관보다는 내부에서 볼 수 있는 그 옵션들이 참 재밌기 때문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열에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으로 오게 되면요, 팔걸이가 목 쿠션의 역할을 해주는 거 여러분 아세요? 왜냐면 얘가 여기까지 올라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 목 쿠션 역할을 할 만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왜냐면은 들어가야 되는 옵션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여기서 다 조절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화장 거울도 예, 제네시스 디에이치 타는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가성비로는 케이 나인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케이 나인 차량을 개인적으로 더 좋아해요. 이건 사람 취향이 좀 다를 수가 있는 거니까. 자, 뒤쪽에서 보게 되면요, 워크인 시트를 이쪽에서도 만질 수가 있습니다. 버튼이 여기도 들어가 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공조기도 이쪽에서 그냥 여기서 조절하시는 거예요. 뒤쪽에서 이런 엘시디 창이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컵홀더 공간은 이쪽으로 이렇게 빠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열까지도 열선 시트, 이 열에서도 볼륨을 다 만질 수가 있는 차량인 것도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볼륨 그냥 한번 들어볼까요?
일곱 건 삼십 분에 한 번씩 환기하기. 하품이 날 땐 단 십 분이라도 눈 감고 휴식.
사운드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쪽으로 보시면 액튠 사운드가 들어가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느껴지시겠지만 저는 다리는 좀 짧은 편, 앉은 키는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근데 사실 제, 저한테 이 정도 공간이 남는다는 거는 굉장히 천장 공간 넉넉하다 못해 이 각도까지도 이걸 이렇게 충분히 꺾어놔도요, 이렇게 편한 각도가 나와줘도 앞쪽에서 무릎 공간이나 다른 공간이 부족할 일이 없기 때문에 승차감 하나는 진짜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제가 제네시스보다 윗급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렇게 전좌석 오토 윈도우까지 들어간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천백만 원이다. 앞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먼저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지금 붙어 있는데 스마트키 잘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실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십일, 십칠만 천육백구십이 킬로미터 가량 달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차가 어느 정도 예열이 다 된 상태인데 알피엠 부조 떨림은 당연히 없는데요. 이 케이 나인급에서 이 정도까지 올라와서 주는 그런 정숙함이 또 있어요. 대형 세단을 타면은. 근데 케이 나인은 그 중에서도 이런 부분을 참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김도현 매니저랑 시운전을 같이 하고 제가 케이 나인 차 제가 좋아하는 차니까 좀 하면서 설명을 좀 해주면서 태워줬는데, 아, 진짜 조용하다. 너무 차 승차감이 좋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뭐 옵션이며 이런 것들이 전혀 빠지지가 않습니다. 일단 제 눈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당연하겠죠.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야, 관리 진짜 잘 해놓으셨네요. 정말 관리 잘 해놓으셨습니다. 그냥 아 이게 사람이 사용을 했구나라는 흔적은 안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광나라감도 거의 없이 이 정도면은 정말 잘 관리를 해놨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크루즈 컨트롤이나 블루투스 핸즈프리나 당연히 기본적인 것들은 다 당연히 이런 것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한 번만 강조하자면 조수석 쪽 그냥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전동 시트를 보여드리고자 함이 아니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근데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점을 봐주시면은 이런 사소한 부분들이 좀 태가 다르죠. 자, 그리고 위쪽에 유보 기능이 일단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사용한 순정 내비게이션에 원격 시동도 거실 수가 있다. 유보 기능은 사용하시면 뭐 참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런 라인들 깔끔하게 다 관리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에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을 한다.
그래서 이 전세대 케이 나인에서는 참 아쉬웠던 부분이 보완이 되면서 중고차 시장에서는 진짜 극강의 가성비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십육 년식 그랜저 에이치지 가격만 생각해 보셔도 이게 얼마나 싼 건지는 답이 나오네요. 아, 제가 왜 제네시스랑 비교했죠? 그랜저 에이치지도 십육 년식이 지금 천백만 원 넘게 판매되는 것들이 수두룩 빽빽인데 얘는 지금 그랜저 에이치지는 상대도 안 되는 케이 나인입니다. 계속해서 강조를 좀 할게요. 자, 아래쪽에 고급 세단의 상징입니다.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공조기 이런 거 저희가 테스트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액튠 사운드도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전자기어봉이 들어가요. 굉장히 지금은 뭐 쏘렌토급이나 이런 데도 기어 다이얼도 들어가고 전자기어봉도 들어가고 이러지만 요 연식대에서는 전자기어봉이 굉장히, 야 진짜 이 전세대 케이 나인에서도 전자기어봉을 가져갈 수는 있어요. 윗급에 올라가게 되면. 요거는 요 정도 프레스티지급에서도 전자기어봉을 다음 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건 써보시면 굉장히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요렇게 양문형으로 열리는, 또 이것도 또 고급스러움의 상징인 것 같기도 해요. 양문형으로 열리는 이런 공간들까지. 뭐 전체적으로 진짜 전차주분이 너무 관리를 잘 해놓은 차량이라 사실 크게 드릴 말씀은 없고요. 이 차량 제가 지금 케이 나인이라서 당연하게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당연히 저희가 꼼꼼하게 비교하고 검수해서 가지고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케이 나인 안에서도 굉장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가성비 중에서도 가성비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으로 소개를 해드렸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어, 제가 중고차 딜러를 하면서 느낀 생각은 이런 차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나이가 지금보다 훨씬 많은데 어느 정도 고급스러운 차는 필요하고 연비가 나빠도 내가 연애 주행거리가 많지 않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사실 정말 제격인 차량입니다. 너무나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모든 옵션 다 누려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금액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